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박뱅크입니다. 오늘은 소액결제현금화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핵심만 깔끔하게 그리고 영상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했습니다. 휴대폰만 있는데 현금 만들 수 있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신용카드도 없고 대출은 어렵고 급하게 돈은 필요하고 바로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소액결제 유동성 서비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게 일반적인 상품권 되팔기 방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박뱅크는 통신사 승인 시스템을 통해 정규 결제 구조로 진행됩니다. 기록에는 정상 결제로만 남기 때문에 통신사 정지, 명의 제한, 사기 피해 같은 문제 없이 안전하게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방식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휴대폰 소액결제는 디지털 서비스, 콘텐츠, 모바일 상품 등을 선결제하는 시스템입니다. 대박뱅크는 이 구조를 그대로 활용해 현금화가 아닌 디지털 서비스 결제형 유동성 전환 방식으로 운영합니다. 정규 결제 방식이기 때문에 통신사, 금융기관, 신용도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진행 시간은 평균 십 분에서 십오 분. 방문 없이, 서류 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절차는 네 단계입니다. 본인 명의 확인 승인 금액 안내 인증 결제 실시간 입금. 승인 가능한 통신사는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 알뜰폰까지 모두 지원됩니다. 수수료는 얼마나 될까요? 대박뱅크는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의 합리적인 수수료만 적용되며 결제 전에 실수령액이 정확히 안내됩니다. 불법 구조처럼 이십 퍼센트 이상 요구하거나 입금이 지연되는 사례는 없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중요한 건 방법입니다. 상품권 되팔기 방식은 위험합니다. 통신사 승인 기반의 정규 결제 구조를 통해 합법적으로 안전하게 유동성 자금을 확보해야 합니다. 대박뱅크는 통신사 승인 시스템 사용, 정규 결제 인정, 비대면 삼백육십오 일 즉시 입금. 이 세 가지를 정확히 지키는 유동성 전문 솔루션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상담 링크에서 본인 명의 확인만 하시면 바로 가능 금액과 실수령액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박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